Summer Brain Quest 소개해 드릴게요. Get ready for fourth grade라서 삼 학년 그리고 예비 사 학년 아이들한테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지금 아이가 하나하나 할 때마다 어, 스티커를 붙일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그 스티커 하나하나마다 writing이라던가 수학이라던가 과학이라던가 이런 이제 그거에 따라서 이제 분류할 수 있는 스티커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의 퀘스트를 다 맞출 때에는 이렇게 큰 스티커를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achievement 스티커 해서 이런 걸 모으는 데가 또 이거 굉장히 좋아해요. 지금 저희 애는 스타트로 시작을 해서 여기 지금 보이시죠? 이것들을 다 붙이고 쭉 다 붙인 다음에 네, 여기로 넘어가서 여기 중간에 지금 얘도 받았고 그 다음에 얘도, 그 다음에 얘도, 얘도 이런 애들 다 받았어요. 스티커를 다 여기 붙여놓은 애들은 다 스티커를 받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가 지금 쓰리비 단계예요. 잘 보시면은 여기 스타트로 시작해가지고 네, 스타트로 쭉 가서 여기가 일에이, 그 다음에 일비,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에이, 이에이로 아, 아, 이에이, 이, 일, 일에이, 이에이 경로를 이렇게 해서 삼, 쓰리에이로 갈 수 있었지만 저희 애는 쓰리비로 해서 이렇게 가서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쓰리비 그리고 뭐 사에이로 가든지 사비로 가든지 그리고 오에이로 가든지 오비로 가든지 해서 거기에 나와 있는 수학과 과학과 영어, writing 모든 것들을 하- 해서 이렇게 finish 하는 그런 형태로 어, 가는 quest book입니다. 너무 좋았던 게 지금 레벨 일 같은 거 보여드리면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제 여기 보시면 complete sentence 하라고 해서 위에 거를 그대로 그대로 이제 적은 다음에 무엇만 바꾸냐면은 여기 어 뭐만 바꿨더라? 아, 예. 여기다가 지금 보면 주어가 없으면 주어를 넣게 한다던가, 그러니까 주어만 넣고 똑같이 쓰, 따라서 쓰게 하거나, 네, 그런 식이에요. 그리고 어, 또 하나는 여기 보시면은, 네, 이것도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local economy 해가지고 약간 사회에 대한 부분들인데, 얘랑 얘랑 비교해가지고 네가 생각하는 거를 하는 거예요. What are two resources that one community lacks and the other community has? 한쪽은 충분히 있고 한쪽은 부족한 게 뭐냐 찾아가지고 이렇게 찾아서 니, 그거에 대한 답을 써보는 이런 trading 하는 것도 있고 또 이렇게 과- 아, 수학은 좀 생각보다 쉬워요. 삼 학년 건데 라운, 그래도 rounding 하는 거예요. rounding 해서 이렇게 하는 것들입니다. 구백이십구 같은 경우는 구백으로 rounding 하는 그리고 뭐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그렇게 또 쉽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제 과학 같은 경우 우리 force 키프에서는 배웠죠. force에 대한 거 magnet, magnetic force 나오고 또 before and after 해가지고 이것도 문법이 나옵니다. prefix와 suffix에 대한 문법이. 그래서 지금 아이들 우리 엘에이 하던 친구들이라던가 아니면 초고학년 아이들은 이거 가지고 하시면 방학 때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우리 저희 아이들 secondary source와 pri, 아, primary source는 엠씨 반, 에, 저희 Milepost 쓰리 반에서 배웠던 거예요. Primary source와 이거는. 그래서 아이들이 써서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추천을 드려요. 이 책을 방학 때 할 수 있는, 굉장히 재미있고 light하기 때문에. 음 그리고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렇게 바이킹이 한 번만 나오는 게 아니라 바이킹 굉장히 여러 번 나와서 아, 이제 저 여기 보시면 또, 또 하나는 이제 여기 보면 preten, 그러니까 그 과거형을 현재형으로, 아, 과거형을, 아, 현재형을 과거형으로 바꿔서 써라 해가지고, 네, 여기 뭐 is가 있으면 그거를 was로 바꾸고, were, were가 있으면 were로 바꿔서 써라 해서 필사를 하면서도 past tense를 과거형, 그러니까 현재형을 과거로 바꿀 수 있게끔 해주고요. 그리고 지금 이, 이 토픽이 보시면 만사무사라고 해서 아프리카에 관련된 토픽이란 말이에요. 아프리카 어떤 왕에 관해서. 그래서 지금 저는 이게 어 커뮤니티, 그러니까 사, 사회, 네, 사회 정, 사회나 세계사 정도로 생각하고 이거 같이 읽고 또 아프리카 지도 보고 계속 그런 식으로 했어요. 여기도 지금 kinetic energy 나왔죠. 그래서 모션 지금 이 학년 어, 아이들 배웠죠. 이 학년 아이들이랑 삼 학년 아이들 저한테 수업을 통해서 배웠는데 그것도 이제 쭉 보실 수가 있는 그런 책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수학이 있고, 네, 그리고 또 피라미드 미스테리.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읽으, 피라미드에 관련된 미스테리 읽으면서도 내가 문제를 풀 수 있어요. contradict, contradict를 contradicted 해서 이렇게 또 과거형으로 쫙 바꾸는 거. 그쵸? 그리고 이렇게 이것도 페, 그 paragraph가 굉장히 긴데도 이제 그걸 가지고 내가 여기 comprehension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독해하는 부분, 그리고 이렇게 나누게 하는 부분이 있고, 저희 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에이에서 이비로 가지 않고 일, 일에이에서 레벨 이에 L, 아 뭐지? B로 갔어요. B로. 레벨 이에서 B로 가서 여기는 남겨놨어요. 근데 보시면 지금 아테네와 포사이돈 나오니까 또 그리스 얘기가 나오고 이집트 얘기가 나오고 하겠죠? 그래서 이제 이것도 지금 chariot 해가지고 다 이집트 얘기 이런 것들이 나오고, 네. 또 과학은 Sun and Seasons 이런 게 나와요. 몬, 그리고 monster multiplication 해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지금 다 지도 계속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방학 때 전체 과목을 다 한번 훑을 수 있는 좋은 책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어저께 단우는 이게 원래 제가 평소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학교 갔다 와서 진행을 했어요. 토요일 날만. 한 장이나 두 장만 풀으라고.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냥 다 풀어버리더라고요. 재밌었다고. 재밌어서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찢어서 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팔 곱하기 칠을 팔이 두 개, 팔이 다섯 개. 이렇게. 이거, 이게 지금 삼 학년 용이에요. 그리고 미스테리 history 해가지고 history 읽고 나서 그걸 관련된 것들 찾아서 하는 거고, 실크로드에 관련된 중국과 뭐 이런 것에 관련된 것들이죠. 근데 로마 해가지고 다 아이가 comprehension 한 거예요.
이것도 역시 이것도 이거 좀 전체적으로 보면 너무 재밌는 작품이었어요. 작품이었고 어, 여기서도 역시 어, ask가 맞냐, 에, 에, 어, 에, 뭐야, 과거가 맞냐, 현재가 맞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책, 책이 책이었는데 레전드라고 해가지고 folklore, 이게 그 그러니까 미, 우화, 아, 뭐죠, 뭐라고 해야 되죠? 민속 folk tale 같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수학 나왔고 예, 이렇게 decoding 하는 것도 나오고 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보세요. N stands for unknown value 해가지고 상당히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얘를 읽은 다음에 얘에 관련된 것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unknown number에서 얘가 어떤 이 문제가 무엇을 가리키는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것 때문에 쉽지는 않아요, 수학이. 근데 정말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고 여기도 비교급 나오죠? 네, 너무 재밌고 귀엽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저께 같은 경우 이제 바이킹이 여러 번 나왔기 때문에 바이킹에 대해서 그 책을 읽어봤죠, 같이. 그리고 이제 adaptation 나와가지고 이것이 이거 보면 defense냐, 커뮤니케이션이냐, reproduction이냐, 서바이벌이냐 이 네 가지 중에서 무엇 때문에 얘네들이 적응을 했냐 이런 부분에서 얘가 왜 shell이 있냐, 왜 hard shell이 있냐. 그럼 저희 애는 이거를 보지 않고 그냥 not being 뭐 eaten 이런 식으로 다 자기가 <laughs> 자기 주관대로 썼는데 제가 나중에 다시 알려줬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 네가 생각한 것은 이 네 가지 중에 뭐냐? 이건 지금 key sentence고 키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hard shell은 defense 하기 위한 거야. 잘못 썼네, 얘가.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공부한 것들을 어, wrap up 할 수 있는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책이 하나도 버릴 게 없는 게 Summer Brain Quest에서 미니 이거는 제가 이제 오려가지고 다 하면 오려서 차 안에서 단호하고 이제 어디 여기저기 가면서 서로 서로 물어볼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배운 내용들이 다 나와 있는 mini question이라서 이거는 answer도 같이 다 나와 있고 쉽지 않은 쉽지 않은 복습 어, 미션 카드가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내가 하나 할 때마다 이거 하나씩 스티커 띄어가지고 요 스티커 띄어가지고 저 map에다 붙일 수 있어요. 저는 여기 Summer Brain Quest에서 추천해준 reading list를 지금 다 구매를 구매하고 빌린 상태예요. The 비에프지는 예, 여기 로드달이라고 로드달이라고 그 아시죠? 유명한 그 사람이 한 어, 책이 있습니다. 그 책, 그 다음에 Bink and Goldie, 그 다음에 클레오파트라, 그리고 음, Greek Myths, 그 다음에 Hamster and Cheese, 그 다음에 이, 어, 뭐 브론토사우루스라는 이게 지금 픽션이고요. 이게 지금 픽션이 이렇게 많아요. 방학 동안 읽기 위해서 여기 My Diary from the Edge of the World 이거 지금 다 찾아봤더니 있더라고요. 지금 다 찾아서 저희가 제가 사거나 도서관에서 빌렸어요. 전부 다. 그리고 논픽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 픽션 다 읽은 상 읽고 나자마자 다 읽을 거예요. 제가 생각해서 왜 이걸 했냐면 아, 그래도 여기에 나오는 정도의 책이라면 삼 학년이 읽어야 하는 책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이 책들을 빌려서 읽을 생각입니다. 여러분들한테도 추천할게요. 방학 때 이거 한 권 떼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